그 다음 충전탑, 주로 이제 충전탑 같으면은 유화수소나 안 그러면 기타 기체 내에 이렇게 냄새 부분을 갖다 제거하는 그러한 탑을 갖다 우리는 충전탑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 그러면 충전탑의 압력 손실에 영향을 주는 요소, 그래서 충전 밀도가 크면 압력 손실이 증가하겠다, 그죠? 내부에 충전하는 밀도가 크면 압력 손실이 증가한다. 그 다음에 충전층의 표면적이 작을수록 압력 손실이 증가합니다. 왜냐하면 표면이 작다는 얘기는 공극률이 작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기체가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좁아지게 됩니다. 그 다음 액량이 일정할 때 가스의 유속이 클수록 압력이 증가합니다. 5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충전탑에서 내부 충전물을 갖다가 충전할 때 그 주의사항은 실제로 전체 고루 그렇게 해서 압력 손실이 일정하게 그렇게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은 처리 양이 줄어들게 되겠다, 그죠? 충전물이 고루 충전이 되지 않으면은 처리 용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경제적인 손실이 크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